어제 웃긴 게 뭐였냐면 이게 저희가 술을 먹을 때 그 은잔 알아요? 저기다가 이제 술을 먹는데 할아버지는 술 금지, 지금 금주거든요. 할아버지가 온 가족이 같이 술 먹는데 자기만 빼고 계속 술 먹으니까 좀 기분이 안 좋으셨나 봐. 한 잔은 먹고 싶었던 거야. 그래가지고 막내 동생을 꼬셔가지고 야 저기 머그잔에다가 가지고 와봐 이래가지고 또 막내가 알았어요 할아버지 이러고 머그잔에다가 소주를 타온 거야. 다들 짠할 때 나 물을 짠할게 이러고서 짠 딱 짠을 했는데 할머니가 거기서 촉이 발동한 거야. 그래서 잔 내놔봐. <laughs> 지금 내가 목이 마른데 지금 잔 안 줄 거야? 물 안 줄 거야? 나 지금 가서 일어나서 물 떠와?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막내가 할머니 제가 물 가져올게요. 이랬더니 아니야 너 앉아있어. <laughs> 할아버지 잔을 강탈을 해가셨다? 역시나 한 입 먹어봤더니 솔잎주였죠. 아유 당신은 그 나온 배 좀 보라면서부터 해가지고 아, 혈당 수치가 몇인데 이러면서 할아버지께서 한 잔만 먹으려고 그랬어. 근데 한 잔이고 먹으래 이러면서 한 입도 안 돼 말하면서 할아버지가 삐져가지고 저기 가가지고 다른 방 가서 막 노트북하고 막 컴퓨터하고 계셨거든. 씩씩하면서 아씨 한 잔만 먹으려고 했는데 이러면서. 근데 이제 보통 그러면 달래러 가는 건 저예요. 그래서 내가 또 약속을 했어. 할아버지 제가 머그잔에 술 한 번만 다시 따라 드려볼게요. 그러니까 짠도 하지 말고 조용히 그냥 한 입만 먹어요. <laughs> 이러면서 작당모기 다 하고 이제 할아버지 기운 다 풀어드리고 이제 다시 이제 모시고 방으로 갔지. 그럼 또 갔더니 할머니가 할아버지 보고서 아이고 그 나이 먹고 삐져가지고는 저걸 나이를 어디로 먹은가? <laughs> 이러는 거야. 할아버지가 근데 갑자기 배를 두드리면서 배로 먹었다. <laughs> 또 웃긴 게 뭔지 알아? 할아버지 무조건 할머니 옆자리만 앉으셔. 할머니가 그래도 아까 말이 너무 심한 것 같다고 사과를 하고 싶으셨나 봐요. 그래서 자기가 먹던 잔 이렇게 새거 따라가지고는 아유 한 입만 먹어 이러고 할아버지 드리더라고. 할아버지도 좋다고 이제 히히 이러고 웃으시면서 짠하고 한 입 먹고 그 뒤로부터는 한 입도 안 드셨어. 할아버지랑 할머니랑 맨날 투닥거리고 그러면서 여행 가면 둘이 손잡고 다닌다니까? 이게 너무 웃겨. 해외여행을 가셔가지고 패키지 여행을 간 거야. 근데 같이 패키지 여행을 몇 명 이렇게 묶어서 가잖아. 거기에 이제 신혼부부가 있었던 거야. 할아버지 취미가 사진 찍는 거예요. 그래서 할아버지가 신혼부부가 너무 보기 좋다고 카메라로 신혼부부를 찍고 다닌 거지. 할머니가 삐진 거지. <laughs> 아니, 여행까지 와가지고 남의 사진 찍어주고 싶냐고. 내 사진은 안 찍어주고. 이렇게 삐진 거지. 아유, 저거 모습 보니까 우리 젊을 때 생각나서 그랬지. 이러는 거야, 할아버지가. 우리 젊을 때 사진이나 이런 게 잘 없잖아. 그래서 저 젊은 애들 찍어주고 싶었지. 근데 할머니가 그럼 날 찍어! 이러면서 내 사진은 뭐 앞으로 100년 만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? 말하면서 아유 찍었지 많이 찍었지 이러면서 결국은 둘이 손 붙잡고 여행을 돌아다녔다고 합니다. 할머니 귀엽다 그쵸? 할아버지도 귀여워. 사진은 어떻게 됐느냐? 할머니 사진 5장 찍으면 신혼부부 사진 1장 찍도록 허락받으셨대. <laughs>